바로 수익이 좋으면서 안전한 상품이라고 하는 소비자의 욕구, 한국 사람들의 기본적인 심리, 원금은 지키면서도 남들보다 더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두 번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이게 바로 ELS라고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엉클조의 돈돈 클래스. 제가 지난 시간에 채권에 관련돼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채권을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그 옵션을 설명할 때 제가 그 주가연계증권, 복합금융상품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복합금융상품에서는 채권이 반드시 이해가 돼야만 그 다음 이야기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주가연계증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설명을 오늘 좀 드리려고 합니다. 주가연계증권은 은행이나 또는 뭐 증권회사 그런 데서 고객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질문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수익이 좋으면서 안전한 상품 좀 추천해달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수익은 많이 받으면서 안전한 거. 뭐 이게 존재할까요? 사실 이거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가연계증권이 수익은 좋으면서 안전한 상품이라고 하는 대한민국 사람들의 기본적인 심리를 아주 잘 맞춰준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주가연계증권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연계증권의 기본적인 어떤 골격이냐면, 1,000만 원을 맡깁니다. 1,000만 원을 은행이나 증권회사 들고 가지고, 내가 이자가 기준금리가 지금 1%인데 이게 1% 너무 낮다. 난 2%나 3%짜리 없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은행이나 증권회사에서 이 2%, 3%에 맞춰가지고 상품을 하나 만듭니다. 980만 원 정도. 980만 원은 2년 후에 원금이 되도록 채권에 투자해요. 채권. 그때 상황의 금리에 따라서 채권을 삽니다. 2년을 갖고 있으면 이 채권 금리에 의해서 중간에 3년짜리지만 1년이 지난 걸 중간에 사면 2년만 지나고 나면 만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 980만 원이 1000만 원이 돼요. 그럼 나머지 20만 원은 뭐 하냐? 이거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옵션을 구입을 하는 거죠. 옵션. 되면 5배, 10배도 되고요. 안 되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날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20만 원을 옵션을 샀는데 이게 날아갔어요. 그러고 나면 2년 후에 고객이 왔을 때, 지난번에 내가 1000만 원 맡긴 거 어떻게 됐어요? 그러면 채권에 넣어가지고서 2년 후에 1000만 원이 된 거죠.
그런데 20만 원 구매한 게 옵션을 했는데 이게 5배가 돼가지고 100만 원이 됐어요. 100만 원. 그럼 2년은 어떻게 될까요? 요 980만 원, 1000만 원 된 거하고 100만 원 된 거하고 1100만 원이 돼 있겠죠? 그러면 이게 원래 시중금리가 지금 1%인데 1000만 원 2년 맡기면 얼마죠? 1020만 원이에요. 1020만 원. 1년에 1%니까 10만 원이지 않습니까? 2년 지나고 나면 20만 원 이자 붙는 거죠. 그런데 지금 안 되면 옵션이 다 날아갔기 때문에 1000만 원 그대로 가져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잘 됐어요. 근데 이 20만 원 옵션 투자한 게 100만 원이 돼가지고 1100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 2년 동안 예금금리라면 1020만 원을 가져가지만 잘 될 경우에는 1100만 원을 가져가고 안 될 경우에는 그냥 1000만 원 그대로 가져가는 요런 구조로 만들어서 고객들한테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익이 0%일 수도 있고요. 또는 수익이 5%일 수도 있어요. 5%. 첫 번째 방법. 원래는 연 1%이기 때문에 20만 원 이자는 확실하게 드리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상황이 좋으면 5% 수익을 받아서 2년 동안 100만 원의 이자를 받아갈 수도 있고요. 상황이 안 좋으면요, 0%밖에 안 돼요. 원금밖에 못 건져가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1번하고 2번하고 방법 중에 뭘 선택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수익이 좋으면서 안전한 상품이라고 하는 소비자의 욕구, 한국 사람들의 기본적인 심리, 원금은 지키면서도 남들보다 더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두 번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이게 바로 ELS라고 해가지고 equity, 지분이라고 하는 뜻, linked, 연결된, securities, 증권. 그래서 주가 연계 증권의 기본적인 구조가 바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ELS의 구조예요. 대부분은 만기 때 채권의 수익률을 통해 가지고 원금을 지키는 방법을 쓰고, 지금은 금리가 낮기 때문에 980만 원은 채권에 넣어 가지고 나중에 1000만 원을 만들고 나머지 돈은 좀 리스크가 큰 거 옵션에 투자를 해가지고 경우에 따라서 수익이 좋으면 좋고 안 돼도 원금은 지키는 안전한 방법, 이게 바로 한국 사람들의 심리에 딱 맞춘 ELS, 주가연계증권의 기본적인 골격이고 기본적인 흐름이죠. 물론 이 옵션은 인덱스 지수들의 지수를 근거로 한 옵션에 투자를 합니다. 그 다음에 ELS를 아시면서 또 ELD라고 하는 것도 좀 아셔야 되는데, ELS는 지금 증권회사에서 대부분 만듭니다. 증권회사에서 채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만드는데, ELD는 Equity Linked Deposit 그래가지고 deposit라는 것은 예금이에요. 예금. 그러면 채권 대신 2년짜리 예금을 넣어놓습니다. 채권 수익률이나 예금 금리나 그렇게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980만 원을 그냥 채권 대신 예금에다가 묶어놔요. 그럼 2년 지나고 나면 그 980 묶어놓은 예금은 1000만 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ELS나 ELD나 옵션을 사는 건 마찬가지고요. ELS는 채권을 사는 거고 ELD는 예금에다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두 상품의 구조는 같다고 해도 무관하죠. 그런데 은행에서 취급하는 거는 자기들이 많이 갖고 있는 예금을 가지고 기본적인 원금을 만드는 구조를 하고요. ELS는 증권회사에서 자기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채권을 구조로 해가지고 원금을 만드는 거. ELS하고 ELD를 여러분들이 조금 구별할 줄 아시고, 옵션은 3개월 단위로 대부분 거래가 되기 때문에 2년 동안이면 2월 달에 한다면 5월 말, 8월 말, 1월 말, 그 다음에 2월 말 또 이렇게 해가지고 8번의 기회가 오는 옵션을 계속적으로 거래를 해가지고 안 되면 이제 날아가는 돈이고요. 되면 수익이 굉장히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ELS 같은 경우는 수익이 좋으면서 원금을 지킨다면 금리도 낮은데 내가 포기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금융상품들이 바로 이렇게 ELS, ELD라고 하는 구조입니다. ELS 구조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면 여기 DLS라는 게 또 있어요. DLS. DLS를 우리말로 하면 뭐 파생 연계 상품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요? 지금은 equity라고 하는 것은 옵션을 투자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수 또는 주식, 금융 상품들, 대부분 주식시장에서 나와 있는 것들에다가 옵션을 거는 것이 이제 ELS인데, DLS는 유가, 금리, 실물 자산이라든가 주식시장 외에 다른 것들에 관련된 옵션을 거는 게 이제 DLS입니다. 일반인들은 사실은 좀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 안전성에 관련된 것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예금, 채권 이런 것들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익성에 관련된 것이 이제 옵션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예금에다가 기본을 묶는 게 ELD, 그 다음에 채권에다 묶는 게 ELS, 그 다음에 주식시장에다 묶는 게 ELS, 그 다음에 환율, 금리 뭐 이런 것들에다 묶는 게 DLS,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수익성 옵션을 관리하는 증권회사가 안전하냐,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되냐. 예전에 금리 가지고 문제가 돼가지고 유럽에서 투자를 했는데도 나중에 풋옵션을 구입해가지고 손실이 너무 커져가지고서 안전성에 있는 돈을 내서라도 풋옵션을 해결해 줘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콜옵션 쪽으로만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경우도 많이 있었죠. 뭐 어려운 용어들일 수도 있는데 채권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하고 그 다음에 주가 연계 상품들, 지난번에 그 어느 분이 그런 의견을 주셨어요. 뭐 옵션이라고 하는 게 직접 주식 하는 것보다 더 어렵고 이게 망하는 지름길이다, 굉장히 위험한 걸 설명해 가지고 난처하게 만들 수 있지 않냐, 이런 걱정을 하셨는데, 제가 옵션을 말씀드린 이유는 지금 이렇게 주가 연계증권처럼 원금은 지키면서도 금리가 은행금리보다 좀 높은 거, 이렇게 할 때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옵션을 말씀드린 겁니다. 옵션 거래 하지 마세요. 옵션 거래 하신다는 말은 이미 여러분들이 전문 투자자로 생업을 다 저버리고 주식도 몇 년 했고 내가 이제 자신 있어 뭐 이래도 사실은 저는 옵션 하지 마세요. 저도 옵션을 안 합니다. 주식은 해도 펀드는 해도 옵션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옵션이라는 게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게 사람의 욕심이 수익률이 10% 났는데 20% 난 사람 보면 따라가고 싶고요. 요새 영끌 젊은 분들이 막 그 빚을 내서 빚투하고 막 이러는데 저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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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입니다. 정말 빚투도 반대지만 비트코인 이런, 나중에 또 비트코인에 대해서 제가 또 한번 준비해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겠죠. 자, 주가연계증권 얘기가 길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ELS, DLS, ELD 구분하실 줄 아시죠? 됐습니다. 자, 엉클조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